6월 19일 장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증시는 S&P 500이 0.37% 하락으로 마감하였으며 나스닥은 0.68% 하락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으로 미증시가 약세를 보였지만 7거래일 만에 하락이었기 때문에 정당한 조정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준 인사들의 발언 이후 연방기금금리에 반영된 7월 금리 인상 확률은 74.4%로 상승하였습니다. 주말에는 미시간대 소비심리 지수가 발표되었는데 지난달은 물론이고 예상치보다도 상회했습니다. 소비심리 지수는 결국 소비로 연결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중요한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부 항목 중에는 기대 인플레이션을 주시해야 하며 장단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예상치보다 하락했습니다. 특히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3.3%로 전망되어 2021년 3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연히 증시에는 긍정적인 전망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21일부터 이틀 동안은 연준 의장이 상하원에 출석해서 반기 통화정책을 보고할 예정이기 때문에 차기 금리와 증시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추량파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추천 종목의 매매일지를 회원들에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추천 종목의 투자 성과에 자신이 있다는 방증이 될 것입니다. 추량파 공개 추천 종목은 한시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추천 종목의 통계적 유의성을 제대로 검증하기 위해 추천되는 종목 수가 많은 편입니다. 공개 추천 종목을 통해서 추량파 매매 시스템의 유효성을 검증하시고 골드 회원이나 VIP 회원에 함께 하신다면 투자 자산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최대한 많은 종목을 분산해서 진입하는 것이 안정적인 수익률을 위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참고로 2차 매수가나 최종 매수가 근처에서 매수를 한다면 상대적으로 진입되는 종목은 적겠지만 기대 수익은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매수나 스탑 로스를 사용하시면 많은 종목을 편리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종목을 매수하시기 전에 매매 관련 공지사항을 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추량파의 최선호주를 추천하고 있는 VIP 회원 전용 추천 종목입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통해서 추량파의 매매 시스템을 검증하신 후 추량파에 대한 신뢰가 확인되셨다면 VIP 회원에 가입하셔서 추량파가 가장 선호하는 베스트 추천 종목에 함께 하시는 것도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종목을 추천하게 되면 바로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도 있지만 한 템포 쉬었다가 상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긍정적인 시황을 바탕으로 차트상 변곡점을 공략하거나 저평가 구간을 공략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예후가 좋은 경우가 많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14년 이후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 있는 LG생활건강을 진입 시도하겠습니다. 단기 시황 자체는 긍정적이지 않지만 역사적 저점에서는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짧은 손절을 잡고 진입 시도하겠습니다.